안녕하세요. 교정 전문의 오경아입니다. 어, 오늘은 혼합치열기 아이들에서 공간이 부족할 때 많이 사용하는 장치죠. 꼈다 뺐다 하는 확장장치, 가철식 확장장치 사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쌤.
일단 장치를 보시면요. 장치는 가운데에 돌리는 구멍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 구멍은 구십 도 간격으로 존재를 하고 있고요. 돌리는 상황에 따라서 영 점 이오 밀리미터씩 오른쪽 왼쪽으로 확장이 진행이 됩니다. 돌리는 시기와 횟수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지시가 될 수 있어요. 보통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돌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입안에 붙어있는 고정식 장치보다는 돌리기가 쉬운데요. 입안에 끼고 있던 장치를 제거해서 밖에서 장치를 돌려준 후에 장치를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치를 돌린 후에 착용할 때는 장치가 입안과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힘을 주어서 꾹 눌러주셔야 돼요. 오른쪽 왼쪽을 눌러보았을 때 장치가 한쪽이 뜨지 않게 입안에 잘 안착이 되어 있어야 정확하게 장치가 착용이 된 상태입니다. 또 장치를 제거할 때는 앞쪽에 있는 이 철사를 당겨서 제거를 하면 안 돼요. 이 경우에는 장치가 변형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해 주셔야 해요. 뒤쪽에 장치를 잘 안착시켜주는 작은 구조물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한쪽씩 벗겨내듯이 입안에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장치 착용 시간은 어, 사실 많이 껴주시면 제일 좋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요즘 낮에는 너무 바쁘죠. 학교 가느라 학원 가느라. 예, 그래서 보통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사이에 시간을 끼워달라고 병원에서 지시를 받게 되는데요. 병원에서 지시한 시간만큼 잘 끼워주시면 됩니다. 장치를 세척하는 경우에는 흐르는 차가운 물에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치약을 사용하는 경우에 치약에 들어있는 마모제 성분이 장치를 마모시킬 수 있으니 사용하지 않아 주시는 게 좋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틀니 세정제에 담궈 두시는 것도 장치 소독에 도움이 됩니다. 장치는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는 변형이 되니 절대 뜨거운 물에 넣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마세요. 그리고 장치를 빼놓아야 할 경우에는 보관함에 꼭 넣어주세요. 흔히 장치를 가장 많이 잃어버리는 경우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 동안 장치를 빼놓고 그것을 휴지로 이렇게 쌓아놨다가 식당에 그냥 놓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식당에서는 쓰레기인 줄 알고 많이 버려서 분실하는 경우가 있으니 꼭 주의해 주세요. 장치를 착용하시는 경우에는 장치 케이스 보관함을 꼭 들고 다니면서 안 끼실 때는 이 안에 넣어주세요. 그래야 장치가 변형되지 않고 분실될 가능성도 많이 낮아집니다. 이 케이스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 놓으시는 것이 분실했을 때 되찾기 훨씬 쉽겠죠?
이 장치를 낄 때 주의하셔야 될 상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 장치는 절대 욕심내서 돌리시면 안 돼요. 장치를 돌리기만 하고 잘 착용하지 않으면 장치가 점점 입안 상태랑은 맞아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장치를 잘 착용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원래 돌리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나 두 바퀴 정도 돌려서 내 입안의 형태와 장치의 형태를 어느 정도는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후에 치아들을 이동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원래 예정된 약속 기간보다 좀 더 늦게 병원에 방문하시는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 장치를 계속 돌려도 되는지 꼭 병원에 체크해 주세요. 너무 과도하게 확장이 되면 좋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양만큼의 치아 이동이 이루어져야 해요. 그리고 처음에는 장치가 잘 맞지만 한 달, 두 달 착용을 하다 보면 장치가 잘 맞아지지 않고 특정한 한 부위가 많이 눌리거나 아픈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악궁의 실제적인 형태와 장치의 형태 사이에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장치와 잇몸 사이에 눌리는 부분이 생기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아픈 부위를 참고 장치를 착용하신다고 아픔이 사라지지 않아요. 꼭 병원에 연락 주셔서 불편한 부위의 장치를 조정을 받아서 착용을 하시도록 해야 해요. 확장 장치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나에게 적합한 장치를 매뉴얼에 맞게 잘 착용해 주신다면 좋은 치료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